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나 전화 좀 해볼게.
네, 안녕하세요. 고저스 리무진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네네. 아, 저 고저스 리무진 구매한 사람인데요.
아, 네, 고객님.
네, 이하은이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매요.
네, 확인되셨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아, 이거 시트가 갑자기 안 움직이거든요?
네, 그러시다면 일단 key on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잠깐만요. Key on이요? 야, 거기 앞에 key on 한 번만. 버튼만 누르면 돼.
시동을 끄셨다면 어, 의전 시트가 작동이 되지 않는 게 맞고요. 그래서 key on 한번 해보시면 작동이 되실 겁니다.
아, 전원을 아예 안 돌려도 돼요? 그냥 key on만 하면 되나요?
네, key on만 하셔도 됩니다.
아, 진짜요? 네, 해볼게요. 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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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네네네. 아, 아, 그래요? 아, 몰랐어요. 아, key on만 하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Key on 하시면 이제 의전 시트나 특장 시설의 전기를 임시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시동을 걸고 사용하시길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여덟 시인데 몇 시까지예요, 고객센터?
네, 저희 고객센터는 연중 무휴로 어, 이십사 시간 언제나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아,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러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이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궁금할 때는 이쪽으로 전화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